서비스. 야, 배 터지게 먹어. 뭐 워너 <laughs> 서비스 오케이? <laughs> 이걸 갖고 이제 일로 와봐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요래 요래. 낀가? 낀가? <laughs> 낀가 갖고 그냥 와, 와 멋있다. <laughs> 오케이, 이야. 와, 와, 진짜 멋있네. 끝났어, 끝났어. 이야, 이 진짜 이쁠걸. 너는 딱 이게 어울린다, 이게 어울린다. 식당 가지 말고. 그래, 어디 갔노? 니도 나오네. Come on. 여기 일하는 거야, 이제 시키면. 자, 자, 봐요. 낀가, 낀가. 그렇지, 낀가. 그 낀가라고, 여 낀가라고. 오케이. 너는 저기 안에 들어가고, <laughs> 저희, 짭짭 머니 먹는데 저기, 가서 그 무조건 사준다. 한 개, 쓰리 요렇게 하면 돼. 너는 이제 여기서 하나 쓰리, 쓰리, 무조건 쓰리. 자, 가자 이제. 자, 감쓰리 타, 간다 이제. 자, 아스, 좋다. 자, 저 가면 이제 무조건 돈 알아서 준다. 알아서 돈 준다. 알고 보니 일장만신. 그래도 좀 팔아줘요. 그래야지 아가 뭐 하는지 알지. 안 팔아주면 뭐 하는 거 이래 모른단 말이야. 응, 응, 잘하네. 그래, 그리고 야야, 그리고 팔아주면 대가리 어떻게 숙이냐? 어이, 대가리 그래 감사합니다. 그리고 대가리 90도로 숙이는 거야. 그렇지. 대가리 90도로 숙이고. 이제 자, 너가 둘이 몰려 있으면 되냐? 한 놈은 일로 나와야지, 일로 나와야지. 이제 하나만 팔아주세요. 그래 이제 하나만 팔아주세요. 쓰리. 감사합니다. 하면 돼. <laughs> 시구나 좋다. 지화자 좋다. 하이 하이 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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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쑤 좋구나 좋다. 지리 아는 노래 지야 지지 이름 아니 노래를 풀어버리든지. 지리가 좋으시고 아, 잘 팔아오나 모르겠네. 그 언니가 좀 도와줘. 좀 도와줘. 어떻게 하는지. 칠짜리 아사. 너가 식구한테 팔아. 너가 식구한테. 그럼 너가 식구도 사먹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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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싸 좋다. <laughs> 너가 식구한테 막 그냥 주지 말고. 응, 돈을 또박또박 잘 받아야 돼. 너 거기 삥 까면 죽어. 내가 다 이거 보고 있어. 삥 까는지 안 까는지. 아이고 잘한다. 저리 아, 잘 쉬고 잘도 한다. 금짜리 금짜리 금짜리. 자, 코리아 와서 좋은 경험 한다. 야, 아싸. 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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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데 맞네. 시청 한 자리 넘었구나. 신리 백리 가는 길에 정들님을 만났구나. 품바가 잘도 한다. 아하, 품바가 잘도 한다. 아이고, 잘도 한다. <laughs> 이제 팔릴 때까지 노래해야 돼. 저 팔고 있잖아. 저 대가리 숙이고 잘 파네 이제. 야, 근데 여자는 더 잘 파네. 여자가 더 잘 팔아. 얼마 벌었어? 이거 말고. 이거 얼마고 쉬어봐봐. 응, 니하고 나 반반 갈라야 된 게. 어머야. 아, 또 많이 팔아왔네 그래도. 제법 팔아왔어. 자, 이쁜이. 이제 니는 얼마 팔았냐? 얘 맹알 들어가더니 이게 또 얘보다 더 못 팔았네 또. <laughs> 저 얼마야? 쉬어봐. 얼마요? 어? 몰라? 10,000원, 요 5,000원, 3,000원이네. 그러면은 18,000원 자기는. 너는 얼마야? 삥 깠어 안 깠어? 잠시 검문 있겠습니다. 왜 그냥 삥 깠을까 싶어갖고. 자, 잠시 검문 있겠습니다. 삥 깐 거 없지? 어, 없어. 없어. 자, 얼마야? 얼마야? 아, 이거는 계산 잘하네. 22,000원. 보자, 한번 22,000원인가? 22,000원. 와, 잘 팔았어. 자, 22,000원. 너는 얼마라 그랬지? 2만. 와, 네가 1,000원 더 팔았네. 어, 앉아, 이제. 계산하게. 앉아. 자. <laughs> 그래서 웃음이 나? 아니. <laughs> 아니, 왜냐면, 얘 농가야지. 똑같이 농가, 어떻게 냐면, 네 한 개, 내 한 개, 얘 한 개, 이렇게 농가야 된단 말이야. 농골라고. 자, 가만히 있어, 일단. 응? 엎어라, 엎어라, 엎어라. 어여, 어여, 어여. 네가 한다고? 저 지가 계산한다네, 또. 응? 또 뭐 또 가만히 있어. 뭘? 아니, 내가 대빵이니까. 나 네가 팔아왔다고? 네가 알아서 해. 아니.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이건 뭐 계산법이 조선 계산법이 아니야, 이거는. <laughs> 이거는 조선 계산법이 아니야. 너가 동네 계산법이네. 이렇게 하면 안 돼. 조선 계산법은 어떻게 하냐? 자, 팔았어요. 자, 팔았으니까 저 대가리 쓴 거 하나 벗어봐. 대가리 쓴 거 하나 벗으라고. 대가리! <laughs> 대가리 뚜껑 하나 벗고. 요것도 이제 대여했네. 대여비 줘야 되네. 여기 조금 값이 나가더라. 예, 그래서 15,000, 18,000원 빼네. 자, 옷 벗어.
아, 돼요, 돼요. 응. 너무 머리끼리고 멋지라고. <laughs> 저기 돌아가신 분 그 누구지? 그 하얀 옷만 입는 사람? 어? 앙드레 김 선생님 알지? 앙드레 김 몰라? 그 미국도 많이 갔는데 앙드레 김 선생님이 요거 특별히 저승 갈 때 요거 하나 물려주신 거예요. 요 갑오로 내가 이제 오늘 갖고 있네. 요게 좀 값어치가 또 많이 나가네. 아이고, 큰일 났네. 가를 거 있나 모르겠다, 야. 오바라 이거 지랄라 가만히 있어. <laughs> 자, 여기 24,000원. 딱 24,000원. 딱 이렇게 됐어. 근데 아야, 이거 잘 3,000원 남았다. 이걸 어떻게 계산해야 되지? 응? 근데 또 어떻게 계산하냐면은 너 아까 엿 먹었어 안 먹었어? 먹었지? 그 엿값 3,000원 땡이네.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헛고생한 거야. 그러지 말고 그 칫솔 하나 줘. 칫솔. 응. 야도 한 개 주고 야도 한 개 주고. 아, 통째로 줘. 그냥 통째로 하나씩. 어, 통째로 하나씩. 응. 아니, 한 개씩 주라니까. 자도 한 개 주고. 응. 뭐 아까워하지 마라. 후후 갖고 와. 낱개로 이래 하나씩. 응. 여기 뭔지 알지? 이게 뭐예요? 치과, 치과. 응. 뽀뽀할 때 이제 저녁에 뽀뽀할 때 이제 쓰라고 요걸 이제 선물로 주네. 이래서 이제 아이고 잘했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고생했습니다. 고마워요. 이렇게 웃고 살아요. 좋은 경험했다고 해. 친구한테 이제 그래 사진 좀 박아줬나? 아, 사진 박았. 바보들아, 사진을 박아야지. 박았나? 어, 박았다 칸. 기념사진 한번 찍고 또. 야야, 빨리 찍어라. 기념사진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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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는다 이래. 언니 봐라 언니. 이래 찍어요. 그래 안 해? 어, 자, 얼른 봐. 내가 중간에 들어갔구만. <laughs> 자, 요렇게 요렇게 사랑 표현. 이게 기념에 남는 거요. 이제 코리아 가갖고 좋은 거 경험했다 이래 이 친구들한테. 빨리 박아라. 됐다. 아이고 고생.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고생했어요. 아이고 이래서 한번.